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의식 과잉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하는데요. 보통 자의식이 비대하다라고 하면 너무 자신감이 넘쳐서 정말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막 자신감이 넘치는 근자감, 너 왜 이렇게 조증이니? 자신감이 너무 넘쳐 보여 라는 게 자의식 과잉이라고 주로 알고 있는데, 그런데 심리학에서는 너무 타인의 시선을 눈치 보는 것, 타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도 않는데 지금 나 옷 너무 튀게 입었는데 부장님께서 혹시 나 안 좋게 보는 거 아니야? 나 약간 감점되나? 고과에서 <laughs> 감점되나? 나 혹시 지금 지각했는데 팀장님이 보셨나? 물론 봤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은 다른 사람이 우리를 의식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과해요. 쉽게 말하면 아무도 우리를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요. 그렇게까지는 신경 쓰지 않아요. 그런데 우리가 너무 피해망상적으로 나 지금 체크당하고 있나? 쟤 나 쳐다봤나? 나의 행동 너무 튀었나? 이렇게 의식한단 말이에요. 네, 이런 식의 뭔가 자책성 에너지, 자책성 내면화 에너지, 프리드리히 니체가 양심의 가책이 도덕이 발전하는 과정 속에서 내면화의 수렴 에너지로 생겨났다라고 했었는데, 그게 바로 자의식 과잉의 또 하나의 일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조증처럼 자신감이 비대해져서 아, 난 짱이야 라고 하는 거나, 아니면 너무 나 지금 상대방이 나 지금 쳐다봤나? 이렇게 또 남의 시선을 과하게 의식하는 거나, 둘 다 겸손하고 나대는 거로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공통점은 뭐예요? 공통점은 자기 세계에 갇혀 있는 거예요. 타인과의 원활한 소통, 타인과 통용되는 가치를 주고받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세계에 갇혀 있는 거예요. 저는 그래서 자의식 과잉을 개인적인 용어로서 자의식 과잉 외면화가 비대한 자의식, 조증과 같은, 그래서 막 자기 가치가 정답인 것처럼 아나무인하게 막 주장하고 남한테 막 억지 부리고 막 이런 게 자의식 과잉 외면화. 또 나는 막 잘 돼야 돼, 반드시 성공해야 돼, 반드시 위대해져야 돼 라고 생각하는 거, 타인이 나한테 그렇게 기대하고 있을 거야, 이런 거. 그 다음에 또 자의식 과잉 내면화라는 말, 물론 외면화와 내면화로 구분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, 학계에서는. 근데 저는 그렇게 구분하고 싶어요. 나만의 세계에 갇혀있긴 하지만 이게 뭔가 자신감이 팽만해져서 나오는 자의식 과잉이나, 그 다음에 너무 타인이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로 과도하게 망상급으로, 피해망상 내지는 과대망상급으로 의식하고 있는 것, 그런 내면화도 자의식 과잉이라고 저는 분류해서 항상 생각합니다. 그래서 물론 지금 제가 말한 이 예시들은 좀 과하잖아요. 뭐 튀는 옷을 입었다, 튀는 행동을 했다, 그죠? 근데 그거 말고도 우리는 지각을 했는데 팀장님이 체크했나? 이런 작은 것, 그죠? 또는 내가 상대방이 맛있는 거 사줬는데 내가 보답을 안 했다고 삐졌나? 상대방 삐졌는지 이렇게 의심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작은 것도 너무 자의식 과잉의 스펙트럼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중상위권에 해당하는 자의식 과잉이 이렇게 올라온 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. 네. 말이 좀 꼬였지만 쉽게 말하면 남은 나를 그렇게까지 신경 쓰지 않는다. 이걸 인지해야 된대요. 모든 심리학자들이 항상 하나같이 말합니다. 남은 내일 참치 먹을지 초밥 먹을지 생각하지, 또는 오늘 저녁에 뭐 먹을지 누구랑 뭐 할지 생각하지, 오늘 영화관 가기로 했는데 어떤 영화 보지? 이런 거나 생각하지, 남이 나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걸 꼭 인지해야 되는 거예요. 적어도 그 모든 사람들은 혼자 있을 때 자기 생각밖에 안 합니다. 웬만하면. 물론 누구랑 얘기하다 보면 잡담 나누다가 저에 대한 뒷담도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우리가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뭐 자책성 블랙홀로 나 지금 험담 당하나? 아니에요. 네. 그렇게 상대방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심리학자들이 추천하는 해결책은 뭐냐면 바로 자기 초월입니다. 자기 초월. 초월이라는 단어가 좀 너무 영성적이거나 약간 사이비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초월은 뭐냐면 지금 나라는 존재만 있는 게 아니라 나는 사회와도 같이 어우러져 있고 그 다음에 우주 만물, 자연 환경과 같이 존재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인지함으로써 아, 상대방이 그렇게까지 나를 신경 쓰지 않고 그 다음에 내가 막 이 전체 우주에서 막 뭐 주인공이거나 그러지 않다라는 걸 인지하는 거죠. 자의식 과잉의 해결책은 뭐예요? 내가 이 우주의 주인공이 아니야. 그렇게까지 중요한 사람이 아니야. 내가 죽으면 내 친구들이 좀 슬퍼하고 애도하겠지만 그들도 다음날 또 다른 하루를 살아갈 거야. 그렇죠? 너무 당연한 거예요. 그게 바로 자기 초월입니다. 마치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 나라고 자꾸 또 미디어에서 너의 삶의 주인공은 너 자신이야 라고 하지만 너무 자책하는 성향이 강하다면 아, 이게 이 전체 우주에서 내가 주인공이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닫는 거, 그런 자각, 그런 인지가 핵심 솔루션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고요. 네, 유익하셨다라고 생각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 제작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해요. 또 봬요.